네, 안녕하세요. 칠월 십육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은 사무엘하 칠 장의 내용입니다. 읽어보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정말 길고 심지어 재미도 없는 본문입니다. 뭐 내용들이 크게 흥미진진한 내용들이 아니라 그냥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아직은 아니야 하고 막으셨다라는 내용, 그게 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본문이 매우 매우 중요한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다윗과 예언자 나단의 만남은 이스라엘의 왕조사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 중에 하나로 꼽히고요. 이 오늘의 본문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국가의 국가관이라든지 종교관 전체에 아주 막대한 영향을 미친 그런 본문 내용입니다. 그만큼 내용도 굉장히 많은 걸 담고 있는데요. 이걸 전부 다 말씀드리기에는 시간 관계상 좀 어려움이 따르다 보니까 오늘 저는 오늘 본문 내에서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는 무엇이냐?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나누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과거 부분에서는 예언자 나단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하고요. 현재 부분에서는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 마지막 미래 부분에서는 저와 여러분, 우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과거 챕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언자 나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 앞부분을 보면 예언자 나단이라고 하는 나름 성경 스토리 내에서 꽤나 중요한 인물이면서 심지어 왕에게 충고를 주고 왕이 충고를 구하는 인물입니다. 매우 중요한 인물이겠죠. 그런 나단이 등장하는 모습을 보면 그냥 생뚱맞게 아무런 소개도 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나단이라고 하는 매우 중요한 인물이 그 어떤 설명도 없이 등장했다라는 것은 반대로 이 안에 어떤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단을 통해서 나단이라고 하는 메신저보다 나단을 통해서 말하는 나의 메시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걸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메신저보다 메시지가 중요하다라는 걸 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비슷한 모습이 삼 절 말씀에도 보이고 있는데요. 삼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나단에게 제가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나단이 음, 아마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니 왕께서 좋을 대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 절 말씀에도 나오는 것처럼 그러나 라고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말씀을 하시죠. 아니야, 다윗에게 이렇게 전해. 네가 만드는 게 아니라 너의 후손 중에 누군가가 성전을 만들 것이야 라고 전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면은 나단이 하나님께 들은 그 이야기를 그대로 다윗에게 전달합니다. 그런데 전달하는 모습을 보면 주저하는 모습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름 한 국가의 예언자로서 존재하는 나단이 왕에게 어, 성전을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을 바로 번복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주저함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나단 입장에서는 자신의 이야기를 번복했을 때 예언자라는 자신의 지위라든지 어떤 신뢰도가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위기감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단 입장에서는 메신저인 자신의 지위나 체면이 구겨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대로 전달하는 것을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왜 나단을 통해서 메신저보다 메시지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아마도 다윗 전 왕 사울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보다 그냥 자신의 전쟁이 훨씬 더 중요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보다 바로 자기 자신이 훨씬 중요했던 그런 왕 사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 초창기 때 이것을 분명히 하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을 보면 나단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고 있으니 당신이 좋을 대로 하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과 굉장히 비슷한 본문이 사무엘상 십 장 칠 절에 나옵니다. 그때는 사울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사울이여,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있으니 당신이 이제 형통할 것입니다 라고 사울도 이야기를 똑같이 들었었습니다. 다윗도 지금 분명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고 사울도 분명히 그때 당시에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영이 사울을 떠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하나님과의 동행은 현재 진행형이 아닙니다. 그저 과거에 있었던 하나의 사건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충고라든지 조언을 듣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결국 파멸의 길을 따르게 되었죠. 하지만 다윗의 모습을 보면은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이엔지, 현재 진행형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꿈꿨던 좋은 아이디어를 이루려고 했으나 이루지 못했어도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 말씀 십팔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기 때문에 지금 자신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현대 진행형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윗은 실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디, 과거형, 과거에 함께 했었던 사울과 현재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나단을 통하여 대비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떨까요? 우리의 신앙은 과거에 한 번 있었던 이벤트인가요? 과거 수련회 때 하나님 만났던 한 번의 사건인가요? 과거 예배 때 한 번 눈물을 흘렸던 그런 귀한 일인가요? 아니면 현재 진행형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고 있는 것인가요? 이것을 한번 우리가 돌이켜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우리가 두 번째 스토리, 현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좀 전에 드렸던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다윗은 굉장히 자신이 생각할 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했고 실천할 수 있는 능력도 있었고 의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다윗의 좋은 아이디어를 막으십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너무 좋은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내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더 잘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이 관계가 해결될 것 같아. 좋은 아이디어, 매우 똑똑한 아이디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생각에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도 다윗처럼 지금 아닐 수 있습니다. 혹은 그 아이디어를 성취하는 사람이 내가 아닐 수 있습니다. 혹은 그 아이디어 자체가 아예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나의 좋은 아이디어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크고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갖는 것인 것 같습니다. 지금 다윗의 모습처럼 말이죠. 다윗은 자신이 생각한 좋은 아이디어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훨씬 더 귀하고 중요한 가치로 여겼습니다. 인간의 지혜로움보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훨씬 더 뛰어나다라고 하는 성경 말씀이 마치 딱 여기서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내가 생각하는 좋은 아이디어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올바르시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미래는 현재 본문 속에 있는 다윗 시점에서 미래의 이야기, 우리 입장에서는 현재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 말씀 십삼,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다윗에게 해주십니다. 너의 후손들이 영원히 영원히 너의 나라를 이루게 될 거야. 그리고 너의 아들이 내 아들이 될 거야. 그리고 그 아들 중에 하나가 나를 위한 성전을 건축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딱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떠오르는 인물이 있죠. 바로 솔로몬입니다. 맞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이 언약에 일 차적인 성취를 해냅니다. 다윗의 아들이면서 왕조를 이었고요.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본 말씀 십삼, 십사 절의 이 언약은 솔로몬 때 일 차적으로 이루어지긴 하지만 본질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을 위한 성전이 되어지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본문을 보면은 너의 왕조, 다윗의 왕조는 앞으로 끊어지지 않을 것이나 잘못했을 때는 내가 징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어떤 것이 떠오릅니까? 우리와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때에 주셨던 언약을 통해서 그것을 예수님 때 성취하셨고 덕분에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지 않게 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회개하면 끝이지 않은 마음으로 그냥 나는 아무 상관없어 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 본문 말한 것처럼 징계하시고 채찍질하실 것입니다. 정신 차리라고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언약하셨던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왕조의 혈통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잘못해도 비록 하나님께 아들로서 딸로서 징계는 받을 수 있지만, 훈계는 받을 수 있지만 그 하나님에게 완전히 끊어질 수 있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세 가지 이야기 말씀드렸습니다. 과거 나단을 통해서 우리는 과거의 신앙인가 현재 진행형의 신앙인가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님보다는 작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 세 번째 미래, 바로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언약을 이야기하면서 이 언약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됐고 그 언약의 효과가 우리에게까지 이루어지고 있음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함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